자, 오늘 플레이할 깨발랄 게임은요, 바로 파마머리 쉐탄의 킹피스입니다. 야, 또 역시 여러분들 오늘도 머리가 예사롭지 않습니다. 지난번 영상 댓글에 떡상 예정인 열매를 짚어주셔가지고 제 미용실에서 파마하다가 급하게 뛰쳐나왔어요. 자, 바로 그 떡상 예정 열매가 뭐냐면요, 갓 애니리스는 번개번개 열매, 다른 말로 쿠릉 열매라도 하죠. 바로 요 열매예요. 아니, 댓글로 하도 그런 말이 있어서 내가 물어봤어, 어떻게 알았냐고. 그랬더니 이 쿠릉 열매를 누군가한테 선물 주려고 하잖아요. 이때 이 열매의 아이콘 모양이 바뀌었대. 여러분들 이거 혹하지 않나요? 그래서 저 파마머리 쉐탄 바로 쿠릉코인에 탑승할 예정입니다. 여러분들, 이 쿠릉 열매가 뭐 옛날에는 엄청 셌다고 하는데요, 솔직히 내가 많이 못 봤거든 요즘에는. 그래서 어느 정도로 안 좋은지 한번 <laughs> 써볼게요 일단. 잠깐만, 그 전에 여러분들, 나 이거 떡떡 열매 먹은 다음에 거기 한번 갔다 와야겠다. 카타쿠리 잡으러. 그 친구 잡으면 스카프 준다면서요, 그쵸? 그게 엄청 좋대, 액세서리 중에. 카타쿠리 잡으러 산으로 갈까나, 카타쿠리 잡으러 바다로 갈까나. 카타쿠리는 여러분들 빅맘 해적단의 이인자입니다. 그러니까 이거 빅맘 섬에 가는 게 당연하겠지, 그치? 야, 또 이 도시 지금 또 이거 무서운 파마머리 쉐타 왔다고 지금 아무도 없는 거 봐봐, 그치? 노약자와 어린이는 다 집으로 들어가시오. 이 섬은 이제 내가 접수한다. 빠라바라바라바라. 여러분들 이게 바로 또 떡떡 열매 즐거움 아니겠습니까 이거? 어, 빅맘 섬 도착했고요. 와, 여기 거울 하나 있네, 그치? 여기에 카타쿠리 있다는데 이거? 오, 뭐야 뭐. 오, 대박! Mirror dimension, 거울 차원. 아, 여기서 자꾸 거울 봐가지고 내 자신한테 반하는 거 아니야 이거? 여러분들도 조심하세요. 저한테 반할 수가 있으니까. 거울아 거울아, 이 세상에서 누가 제일 예쁘니? 아, 어머, 나잖아! <laughs> 역시. 어, 뭐야 엘리, 뭐야 이거?
유령선 떴어요.
유, 유령선! <laughs> 유령선은 또 못 참지 여러분들. 쉐어 얼굴 거울로 보자마자 좋은 일이 생겼어요. 역시 내 얼굴 자랑스러워. 야, 나도 이거 가라앉은 것밖에 못 봤었는데. 오, 뭐야 뭐야 뭐야. 아, 이거 배를 공격하는 거구나. 어, 잠깐만, 이거 탈 수도 있나요? <laughs> 어, 타진다. 와, 타진다. 뭐야 이거. <laughs> 뭐야 뭐야 뭐야. 야, 여기 뭐 해적들 있어. 와, 대박 신기하다 이거. 잠시만 잠시만, 안돼. <laughs> 여러분들, 사람은 머리를 써야 됩니다. 짜잔! 바닷속에서 들어가면은 이거 못 때리겠지, 그치? <laughs> 어, 푸? 어, 푸? 아, 와, 여러분들 바다에서도 이쁜 거 보세요. 역시 똑똑한데 이쁘기까지 해. 가라, 똑똑! 어, 어, 뭐야, 뭐야. 나, 야, 왜 내가 갔어? <laughs> 감히 유령선 주제에 나를 파마하고 있는 나를 건드려 이거? 역시 여러분들 보스 잡을 때는 용영 열매가 최고입니다. 유령선 아무것도 못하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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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야 방금 이거? 나 죽었어? 설마 이것이 산타를 소환할 수 있는 그 캔디? 아, 여기다 넣으면 되는 거야? 이제 산타 할아버지 나오는 거야 이거 그러면은? 짜! 산타 할아버지는 어깨 주신대. 누가 착한 어깨인지 나쁜 어깨인지 뭔 소리야. 제발 제발 나이스! 어, 뭐, 뭐, 뭐 들어왔어! 뭐 들어왔어! 잠깐만, 뭔데? 무슨 일이고 이게! 두근두근 세근세근 네근. 아! 아, 그냥 산타 모자야? 플러스 오 퍼센트 체력, 열매 데미지 감소 십 퍼센트? 아, 이게 뭐야! <laughs> <laughs> 아니 이건 산타가 아니라 그 해리포터 나오는 도비 같은데요? 도비 is free! 도비는 이제 자유예요. <laughs>
도비는 예뻐요.
그럼 도비랑 결혼할래요?
뭔 소리지?
아무래도 그건 좀. 하하, 또 거절당했어. 도비를 거절당했어요. 도비 is free. 도비 is free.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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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가방 뭐야? <laughs> 야, 도비 죽어요. <laughs> 도비 죽어요. 자, 여러분들 다시 저는 카타쿠리를 잡으러 왔습니다. 아, 이거구나, 스카프. 이게 엄청 좋다는데? 그리고 이 카타쿠리 창도 준다고 하네요. 과연 몇 트 만에 줄지. 바로 안 주면 도비는 뽀뽀할 거예요. 음. <laughs> 내놔, 그 스카프 내놓으란 말이다. 내 거란 말이야. 꿀만 먹어라 제발. 아하! 이번엔 제발. 아하! 떡떡 맛있지. 제발 떡. 아하! 아니 뭐야 이거. 여러분들 확률 실어 이거 왜 이렇게 안 떠요? 이거 거의 내가 못생길 확률인데 이거?
One hour later.
어 뭐야, 떴다! 떴다 여러분들! <laughs> 와 이거구나, epic blue scarf. 잠깐만, 열매 데미지 오 퍼센트 상향, 열매 받는 데미지 십 퍼센트 하향. 와 대박. 야 <laughs> 너무 멋있어, 너무 멋있어, 너무 멋있어. 진짜 미용실에서 파마하려고 가운 거친 것 같아요, 그쵸? 근데 한 시간 동안 잡았는데 이 창 안 나오는 거 실화냐 이거? 야 그 창 안 먹어. <laughs> 나는 엠마검이 찌렁. 안녕. 이것도 스카프를 들렀으니까 피브이피를 안 해볼 수가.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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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이 친구 봐라. 물총을 발사해? 어, 이 친구 파마에 물이 취향인 거 몰라? 감히 물을 발사해?
파마 없애버리기?
아, 내 머리, 아, 내 머리, 내 머리 망치면 책임질 거야? 이렇게 이쁜 얼굴을 감히 지금, 어?
아이고, 죄송합니다.
죄송하면 오늘 이 북처럼 너를 쳐주지. <laughs> 자네 동네 북이 되기 전에 이름 좀 알려주겠나?
저는 단무지입니다.
그건 너무 간단하고 북처럼 다져질 단무지 북단이라 부르겠다.
이 녀석 각오해라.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 친구 빙빙열매거든요. 하지만 나는 던킨도넛. <laughs> 내가 훨씬 빠르지롱. 나 여기 있는데. 자, 바로 붙어서 견문 한번 싹 빼주고요. 그렇지. 침 한번 싹 뱉어주시고요. 꿀밥 한 대. 요거나 맞아라. 어, 잘 피했고. 하지만 야! <laughs> 죽지요, 죽지요. 그렇지. <laughs> 이것이 바로 파마머리 스카프를 두른 쇠탈이다. 훗! 북처럼 다져진 단무지가 될 것. 어찌 내가 왕이 될 상인가?
내 폐하,
그렇다면 왕의 침을 맞겠는가?
내 침을 뱉어주십시오.
퇴! 아, 왕의 침 뱉어주고요. 꿀만 요거나 먹어라. <laughs> 이것이 바로 왕 될 자의 침이노라.
아, 더러워!
뭐 <laughs> 더러워? 쉐어침이 어때서? 쉐어침이 어때서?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 드디어 쿠릉쿠릉 열매, 갓 에네르 열매, 번개의 신이 한번 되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열매 생긴 거 자체 번개구나. 한번 먹어보자. 야야야, 찌리짜리 찌리짜리. 와, 이거 스킬 이름 다섯 개나 되네요. 제트 Electro Shot. 어 뭐야, 잠깐만, 이거 멱살 잡는 거 아니야? 호, 이 와! 아, 전기 나가네 이거. 아, 이런 식으로 멀리 있는 친구 피카츄 전기 찌리짜리. 자, 그 다음에 X는 썬더빔인데요. 썬더빔! 오! 와, 대박! 이것도 원거리네. 와, 대박이네 이거. 자, C는 스카이 썬더인데 뭐야, 하늘 번개? 어, 오! 와, 대박! 하늘에서 정의가 내린다! <laughs> 아, 이게 기본적으로 원거리 스킬이 많아가지고 엄청 좋은 것 같네요. V 블랙볼. 오, 뭐야? 오, 뭐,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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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서 번개 내려. 어, 뭐야, 위에 뭐야? 잠깐만. 와, 블랙볼인데 위에? 손을 놓아버리면은, 오, 와, 대박! 피카츄 오만 볼트! 아니, 이게 전체적으로 기술 다 멋있네 이게. 그치? 쿠릉쿠릉이. 이거 또 여러분들 저 짱 먹을 수 있겠는데요 이거? 와, 다 전기 통닭 구이로 만들어버려. 여기 어디 나한테 전기 통구이 되고 싶은 친구 있나? 야, 저 뒤, 뒤, 뒤 뭐야, 저 뭐야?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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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야, 이거 뭐야? 아, 역시 또 나의 전기 때문에 배까지 이것도 찌릿찌릿하고 있구만. 그치? 이것이 바로 하늘에서 내려온 열매, 쿠릉 열매를 갖고 있는 찌릿짜릿 쉐타리다. <laughs> 야, 근데 나 멀미나, 나 멀미나, 나, 나, 나 좀 살려줘. 나 멀미나요. <laughs> 멀미, 멀미나요. 어, 아이, 감사합니다. 근데 왜 님 팔이 없어요? 야, 님 왜 팔이, 님 왜 팔이 없어? 아, 무서워. 뭐야 이거? 야, 잠깐만. 나 쿠릉 쉐어 무서워. 나 오줌 쌌어, 쿠릉. 어, 야, 잠깐만. 야, 어, 야, 공룡. 야, 공룡 뭐야 이거? 마침 잘 됐군. 공룡 전기통구이를 먹고 싶었는데.
뭐야, 한입거리도 안 되는 게.
훗, 어디 부위를 전기로 구워줄까? 왼다리? 아니면 오른다리? <laughs> 말만 하시게.
내 발톱 때나 먹어라.
뭐 발톱 대? <laughs> 내 전기로 정신이 번쩍 들게 만들어주마. 자, 바로 시작을 했고요. 일단은 바로 견문킨. 어허, 고함을 지르지만 나한테 안 오고. 자, 여기서 찌리짜리. <laughs> 가까이 붙어가지고 바로 견문 빼버리고. 그렇지. 전기통구이. 아, 피카츄 백만 발. 멀리 있으면 하늘에서 구름이 와요. <laughs> 좋았고 찌리짜리. 하늘에서 번개 한번 불러주고요. 가까이 오면은 바로 또 상디발차기로 피해주고요. 절대 거리 주면 안 돼 이거.
공룡 아무것도 못하지?
대왕색 세개 쟁쟁쟁쟁. 요거나 먹어라, 요거나 먹어라, 요거나 먹어라. <laughs> 공룡구이, 공룡통구이 전기로 잘 구웠어요. <laughs> 어이 공룡, 나의 전기 맛이 어떤가? 정신이 번쩍 드는가?
이제 공룡 아닌데요.
뭐, 뭐 뭐야? 야, 언제 열매 바꿨어? <laughs> 잠시만. 정신이 번쩍 들어서 열매를 바꿨군.
그 파마 오늘 다 올려주마.
그거 알아두시게. 전기는 물에 강하다네. 자, 두 번째 판 시작됐고요. 빙빙으로 바꿨는데 아, 저런 거 안 맞지. 바로 붙어서 세요. 얼굴 만들기. 오케이, 좋아하고 견문 빼버렸고요. 자, 여기서 하늘에서 전기찌짜리 짜자자자자자자자. 그렇지, 전기 통구 되고 있죠, 그쵸? 도망가봤자 물은 전기한테 약하다. 그렇지. 대왕색 세개. 그렇지. 세요 얼굴 만들기 좋았고.
요거나 먹어라. 찌릿짜릿. 어디 저 위험했다 방금.
아니다.
자, 열심히 도망가고 있는데요. 거기다가 번개 소환합니다. 짜자자자자자. <laughs> 이 친구 아마 치료할 것 같은데 치료기 놔둬. 멀리 가서 치료기 놔두고 하늘에서 구름이 내려와 하는 말 치료하지마. <laughs> 요거나 먹어라. <laughs> 야, 이거 원거리에 엄청 좋은데 여러분들?
만렙이라고 까불지 않겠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보셨나요? 번개로 이 친구 정신을 꽉 차리게 했습니다. 자네의 충성을 보여주게. 바다에서 내 번개를 받는 건 어떤가? 야, 또 충성스러운 여러분들 부하가 생겼습니다. <laughs> 이것이 바로 왕이 될 쿠릉쿠릉의 열매, 쇠탄의 기술이다. 그렇지! <laughs> 와, 여러분들 쿠릉쿠릉 이거 원거리에서 너무 좋은데요 이거? 비비비 이거 그냥 끄고요. 비비비 이거 그냥 끄고요. 비비비 이거 그냥 끄고요. 비비비 이거 그냥 끄고요.